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
<laughs>
조이포유 10번째 시간입니다.
아, 오늘 10번째 시간이군요.
네, 동그라미. 그렇죠, 10번째.
동그라미. 아, 네.
아, 근데 보이는 각도에서는 0, 1이네요.
네.
<laughs> 변신! 네, 10번째 시간. 오늘 10과 엘리야 용기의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공과 나누고자 합니다.
네. 네.
중심 말씀 열왕기상 18장 37절에서 39절의 말씀인데요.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옵소서, 내게 응답하옵소서. 이 백성에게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그들의 마음을 되돌이키심을 알게 하옵소서 하매, 이에 여호와의 불이 내려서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을 태우고 또 도랑의 물을 핥은지라. 모든 백성이 보고 엎드려 말하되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하니. 아멘.
아멘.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오늘 이 엘리야가 살아갔던 시대는 이스라엘 왕 가운데에 우상숭배에 가장 빠져 있었던 아합왕이 통치했던 시대를 살아갔던 인물이었습니다. 이 아합왕이 당시에 시돈왕의 딸이었던 바알을 숭배했던 이세벨과 결혼을 해갖고 당시에 네, 그쵸.
뭐 엉망진창이네요. 아, 정말.
막 이스라엘의 환경이 막 거의 우상숭배의 문화와 환경들이 막 넘쳐났던 시대를 살아갔다라고 할 수가 있었던 거죠.
네.
네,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모습에 진노를 하셔서 이스라엘 땅에 가뭄과 기근을 주시게 됩니다. 그 가뭄과 기근이 한 3년 정도 지나는데 이때 엘리야가 아, 더 이상은 지켜볼 수 없다. 이 땅의 우상숭배의 고리를 끊어내야 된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아합 왕에게 가서 이제 우상숭배를 하는 선지자들과 대결을 이제 요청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잘 알고 있는 갈멜산에서의 1대 850의 대결이 시작이 되게 되는 거죠.
아, 1대 850.
아, 어마어마하죠. 저 선생님, 저는 지난번에 또 1대 10 얘기 한번 해주셨던 것 같은데, 아, 네.
아, 그럼요. 1대 10 정도까지는 제가 감당했는데 그때 그 한 명이 정말 무섭더라고요. 네.
<laughs> 네.
네.
1대 850.
아,
그러니까 이 숫자는 엘리야가 먼저 제시를 했어요. 바알의 선지자 450명, 또 아세라의 선지자 400명, 해서 총 850명을 데리고 와라. 그래서 어떤 대결을 했냐면 갈멜산에 올라가서 소 두 마리를 가지고 갑니다. 그래서 이 소 한 마리를 먼저 선택하게 해서 여기에 얼마나 더 빨리 불이 붙게 하는지, 어떤 신이. 근데 이제 그때 바알의 선지자가 아침부터 저녁까지 막 바알신을 향하여 막 기도하고 막 애쓰고 힘쓰지만 전혀 아무런 변화가 없죠.
죽은 신이기 때문에.
네, 그렇죠.
근데 이제 엘리야가 그게 이제 안 되고 자기 차례가 돌아오자 정말 상상할 수 없는 행동을 했어요. 남은 소 한 마리를 가지고 그 여호와의 무너진 제단을 쌓아서 그 제단 가운데 도랑을 파고서 항아리로 물을 4번이나 붓고 나무와 막 번제물에게도 물을 뿌렸다라고 하죠. 이건 사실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가죠. 불이 붙어야 되는데.
목욕을 시켰죠.
네. <laughs> 근데 너무나 놀라운 거는 하나님께서 불을 내려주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여호와 하나님의 능력을 선포하며 또 그 당시에 이제 바알의 선지자였던 많은 사람들을 다 이제 물리치는 놀라운 역사를 보여줬던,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을 선포했던 이 엘리야의 삶의 모습이 오늘 우리가 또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떠한 것을 또 적용하고 또 말씀을 어떠한 방향성으로 바라봐야 될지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접근을 해보고자 하는데요.
네.
오늘 첫 번째 질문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
예, 좋습니다.
네, 오늘 첫 번째 질문은 이겁니다. 왜 엘리야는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의 대결에서 번제물과 번제물을 태울 나무에 물을 부었을까요?
예, 목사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번제물과 그 나무 그리고 도랑에까지 이렇게 물을 뿌렸다라고 하는 건 불이 붙을 수 있는 환경 자체를 완전히 제했다라고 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우연이라고는 절대로 볼 수 없는, 만약에 불이 붙더라도 이거는 우연이 아니라 어떤 현상이 아니라 정말 위로부터 떨어지는 불로만이 이것들을 태울 수 있다라고 하는 극단적인 상황으로 몰고 갔다라고 하는 거죠. 그건 뭐냐면 바로 그 당시에 왕과 백성들이 잘못 믿고 잘못 섬기고 있었던 그 죽어있던 신들, 바알에게 사로잡혔던 그 잘못된 우상신의 신화에서 벗어나서 정말 살아계신 참신은 오직 유일한 하나님 여호와 한 분이시다라고 하는 걸 이 극적인 상황을 통해서 보여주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네.
용기가 있어야 가능했던 것 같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더 그렇게 극한 상황을 만들지 않았을까. 예, 그래서 용기의 사람인 것 같아요.
대단한 것 같아요. 네.
예, 저는 정말 이런 믿음을 가지고 기도할 수 있을까.
네. 아, 맞아요.
저는 주변에 뭐 성냥이나 뭐 여러 가지 몇 가지 뭐 신나를 좀 붙던가 이렇게 좀 물이라고 하면서 우기면서 물이라고 하면서 신나를 붙던가 이렇게 좀 할 것 같은데 확실히 저랑은 좀 믿음이 다르지 않나.
<laughs> 네. 네.
그렇습니다.
아, 네.
네. 그럼 두 번째 질문인데요, 목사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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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의 기도와 그리고 엘리야의 기도의 차이점은 무엇인가요, 목사님?
바알과 아세라의 선지자의 기도는 철저히 인간 중심적인 기도였어요. 당시 바알 신은 농경사회를 대표하는 신이었다라고 하는데요. 사실 이렇게 죽어있는 신을 향하여서 외치고 부르짖는 1차원적인 기도, 그러니까 정말 내 욕망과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만들어낸 그 신을 향한 기도였다라는 거죠. 그러나 엘리야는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 바로 살아계신 신을 향하여서 드리는 기도는 오늘 전도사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인간이 생각하는 방법과 관점으로 접근하는 기도가 아니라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신적인 능력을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하는 그런 살아있는 기도를 엘리야가 드렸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엘리야의 기도는 지금까지도 많은 이들에게 여러 가지 도전함을 주는 것 같아요.
네.
믿음을 대변하는 네, 그런 것들을 우리 친구들도 내가 현재 지금 어떠한 기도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있는지 한번 좀 점검해 볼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목사님 말씀은 기도하는 어떤 모양이 있는 게 아니라 대상이 중요하다.
네, 네, 네. 아, 그죠. 네. <laughs> 네.
그러면 세 번째 질문.
네, 네, 네. 세 번째 질문은 왜 엘리야는 바알 선지자들을 잡아 기손 시내에서 죽였을까요?
네. 예, 이제 이게 이제 아까 목사님 말씀해주신 갈멜산에서의 어떤 대결이 끝난 직후인데요. 우상, 당시 하나님을 대적했던 우상을 믿었던 그 잘못이 얼마나 하나님 보시기에 역겹고 우리를 지으신 그 하나님의 뜻에 얼마나 벗어나 있었는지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교훈하고 보여줄 필요가 있었습니다. 젖은 번제단에 불이 붙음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명확해졌잖아요. 어떤 신이 살아있는가? 우리 하나님만이 유일한 신이시고 살아계신 분이다라고 하는 게 여실히 드러났기 때문에 그 현장에서 드러나야 되는 건 뭐죠? 당연히 죄를 지은 것에 대한 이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을 드러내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무엇이 거룩하고 무엇이 거룩하지 않는가를 보여주고 있었다. 그래서 바알을 섬기고 아세라를 섬겼던 선지자를 이렇게 다 끊어내는 그러한 이 장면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이켰을 때, 그리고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오늘날 우리 삶 가운데에 발견하고 보게 되었을 때 그 즉시 우리가 취해야 될 행동이, 실천이 무엇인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못 섬기고 있었던 것, 우리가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을 의지했던 것이 있다면 끊어내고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 필요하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겠다 싶습니다.
맞습니다.
네, 여기까지 우리가 나눴고요. 여기에 보면 이제 가로 세로 퍼즐이 있는데 요거는 뭐 정말 시간이 이렇게 여기에서 다 나누면은 여러분 뭐 저희가 답을 알려드리는 거니까 이거는 답을 풀어야 돼서 여러분들이 요거는 직접 푸시기 바랍니다.
네. <laughs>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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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에서 뭐 모르겠다, 가로 세로 모르겠다 하시는 분은 댓글 달아주시면 이지영 목사님과 또 제가 여기에 대해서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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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네,
당황스러운 건 여기 해답지가 없네요. 저희도 풀어야 되는 상황입니다. 네, 그런 상황이고요.
네, 어쨌든 좀 그렇네요.
네.
나눔 부분이 있는데 용기는 믿음에서부터 발휘되는 것임을 배웠습니다.
네.
이 로마서 10장 17절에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 목사님, 우리는 어떻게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어 확실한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뭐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네요. 어떻게 말씀을 가깝게 매일 들을 수 있을까요? 이게 뭐 목사님만의 어떤 방법이 있습니까? 한번 나눠주시면 좋겠네요.
말씀을 매일같이 듣는 방법.
목사님은 말씀을 쓰세요. 진짜로 뭐 이거 연습장이 보여드리면 좋은데 목사님 파티션에 가서 목사님 뭐 하나 궁금해서 가면 목사님 성경 펴놓고 쓰고 계세요. 그래서 야 이거 뭐 그 생각이 나더라고요. 저 초등학교 때 그 말씀 필사해서 제출하면 달란트 주잖아요. 목사님은 달란트를 줄 때도 없는데 목사님은 쓰세요. 이게 어렸을 때부터 생긴 습관인지 아니면은 목사님의 개인적인 어떤 경건의 방법인지 뭔지 모르지만 볼펜과 연습장 소비량이 상당합니다.
네.
네. 근데 그거는 왜 그렇게 쓰시는 거예요, 목사님?
네. 이제 쓰는 거는 이제 개인적으로는 경건하진 않지만 조금 더 이제, 예, 이거 말씀드려야 되는 부분이죠.
아, 그럼요. 그럼요, 목사님.
이게 사역자로서 이제 너무 부족하니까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조금 더 깊이 있게 내 마음에 새겨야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서 <laughs>
아, 그렇군요. 저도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저는 이게 손가락 근육 힘이 없어서 그만 더 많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게 또 나이가 들어야 손에 근육이 또 생기거든요. 이게 또 이게 글 쓰는 근육.
나이가 들어야지.
글 쓰는 근육.
나이가 들면 알겠습니다.
네.
저도 그럼 금방 들겠죠?
네. 네.
목사님이 5년 전에도 쓰셨나요 혹시?
운전자면서 썼다.
그럼 제가 뭐가 되죠?
<laughs>
알겠습니다.
네.
아, 목사님 또 말씀을 가까이 하는 또 다른 방법이 있으신가요?
네, 네. 저는 사실 말씀을 가까이 할 수 있는 방법은 이제 매일같이 성경을 보고 조금 더 이제 여력이 되면 쓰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다라는 생각은 들어요. 근데 이제 말씀을 보는 거는 저도 이 습관을 갖는 것에 대해서 정말 어렵게 습관을 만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게 우리 친구들도 아마 이제 말씀을 이제 일상의 삶에서 보는 것이 정말 쉽지 않을 테지만 내가 하나님을 진짜로 사랑하고 하나님과 가까이 하고자 하는 그런 소원함의 마음이 있다라고 한다면 정말 기본적이지만 성경을 여러분들의 일상의 삶에서 조금 더 가까이 하면 더 좋지 않을까.
네. 네. 네, 네, 좋습니다.
네.
네. 지금 우리 고등부에서는 만나식스라고 해서 이제 하루에 한 구절씩 이렇게 주보에 쓰여져 있는데 동참하는 학생들도 있고 또 그러지 못한 학생들도 있거든요.
너무 좋죠. 네.
오늘부터 주보를 펼치셔서 지금은 이제 주보 PDF로 나오겠지만 이미지 파일이나 받아보시면 거기에 만나식스에 나오는 구절이 있습니다. 그거 보시면서 하루에 한 구절 내 삶의 중심이 되는 구절로 삼으시고 읽어보시면 좋겠고, 또 사도행전 지금 통독 중에 있거든요. 그래서 사도행전도 함께 읽어나가시면 좋겠다 싶습니다. 저도 뭐 그렇게 만나식스랑 그리고 통독 요걸로 우리 고등부와 함께 하고 있습니다.
아, 너무 좋네요.
저도 좀 쓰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네. 네.
저는 타이핑으로만 치다 보니까 목사님은 타이핑은 안 치시나 봐요. 좀 이렇게 신문물을 좀 이렇게 좀 접하세요, 목사님.
아, 성경을 타이핑을 쳐서 보관하세요?
자, 그러면은
<laughs> 아, 네.
마무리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네. 네.
아, 네. 어떤 방법이든 하면 되죠, 뭐. 네, 네, 네.
그럼요, 그럼요. 네네네.
네. 네.
네, 저는 타이핑으로 보관해보는 방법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아, 네.
여러분, 말씀을 가까이 하고 또 말씀을 여러분들 삶의 밑천 삼아서 어떤 경우에도 용기 있게 담대하게 하나님 살아계신다, 이것들을 이러한 사실들을 여러분들 삶 속에 증명하고 드러내며 살아가는 당당한 그리스도인 되시기를 권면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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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수능 또 치른다고 고생했던 우리 고등학교 3학년 친구들도 있고요. 그리고 또 우리 중등부 이제 고등학교 입시 때문에 또 계속해서 고민하고 공부하고 있을 터인데 끝까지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또 평안을 주실 줄 믿습니다.
네. 네.
목사님 마지막으로 인사해 주시고.
아, 네. 오늘 우리 엘리야에 대해서 살펴봤는데 오늘 엘리야의 모습이 여러분들의 삶의 모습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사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가 하나님을 알기는 너무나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어요. 네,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이 엘리야가 우리 전도사님께서도 말씀해 주셨지만 바알 선지자들을 죽였던 이유는 한 가지 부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바로 지금까지 막 쏟아지는 그 우상숭배의 그 고리를 끊어내기 위한 마음의 소망함이 있었다라는 것. 근데 그 여러분들의 삶의 모습이 조금 이러한 모습이 좀 더욱더 깊이 있게 다가갈 수 있는 부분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나를 올가매고 있는 내 개인적인 욕망과 욕심을 잠시 잠깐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바라시는 마음이 어떠한 마음인지를 다시 한번 깊이 있게 묵상해보는 또 한 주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응원드립니다.
네, 여기서 저희 인사드리고요.
네, 네, 네,
다음 주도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
안녕. <laughs>